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오늘 제이와이의 소소한 대학생활을 해볼 건데요. 지금 집에서 학교로 가는 중이에요. 이제 학교에 가서 이제 간단하게 돗자리와 맥주와 안주를 들고 간단한 나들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바로 학교에 도착해봤는데요. 바로 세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은 끝났고요. 이제 편안하게 대학교 나들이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맥주로 청도 맥주 가져왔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안주로 아이비랑 이제 고추 참치 가져왔어요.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꼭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요. 이제 막 돗자리를 가져와서 이제 캔맥주랑 이제 간단한 안주 가져와서 이제 대학교에서 혼자 좀 편안한 곳에 가서 쉴 수 있고 막 그런 캠퍼스 낭만을 즐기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은 막 그런 낭만은 없으셨나요? 저는 지금 이제 이 컨텐츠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캠퍼스 낭만을 지금 이루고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하, 대학교에서 먹는 맥주가 맛이 좀 새롭네요. 안주는 아이비랑 고추 참치예요. 아이비 위에 이제 고추 참치를 올려서 먹어볼게요. 근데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에요. 맛있을 거예요. 음. 약간 이렇게 대학교에서 혼자 이렇게 돗자리 피고 쉬고 있으니까 좀 힐링도 되고 좀 낭만도 있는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아요. 엄청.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저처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예요. 근데 햇빛이 너무 세요. 그래갖고 눈이 너무 부셔. 제가 이제 맥주를 먹으면 이제 캔맥주로 청도 맥주를 많이 먹거든요. 제가 이제 중국에서 십 년을 살다 와서 이제 칭다오라는 곳에서 살았는데 그 소-, 그곳에 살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거기 현지에서 먹는 그 청도 맥주랑 우리 한국에서 먹는 청도 맥주랑 맛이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 와서도 청도 맥주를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좀 청도 맥주가 적당한 탄산도 있고 이제 맛도 뒷맛이 깔끔해요. 그래서 청도 맥주가 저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바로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음, unbelievable. 바로 한 입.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맥주 안주로 최고인 것 같아.
오늘 제이와이의 소소한 대학생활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제이와이는 간단한 맥주와 이제 돗자리와 안주를 들고 와서 나들이를 즐겨봤는데요. 저는 이제 학교에서 해보고 싶었던 것을 이제 실행해서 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뜻깊었고 엄청 인상에 남았고 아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나중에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이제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